들으면서 삶의 지혜를 찾아가는 낭독여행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하시나요? 저는 요즘 어떻게 하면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지 자주 고민하게 됩니다. 행복한 노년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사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는 다를 수 있겠죠? 누군가는 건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재정적인 안정이 있어야 마음이 편할 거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지만 이 주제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 책을 읽어보고 인터넷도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다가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동의하는 한 가지를 발견했어요. 그것은 바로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는 줄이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나요? 인생의 후반부를 더 편안하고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는 삶을 더 가볍고 간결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후의 품격을 높이는 줄임의 미학이라는 주제로 60대 이후에 꼭 줄여야 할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원고를 준비하며 저도 줄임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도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앞으로 무엇을 줄여야 할지 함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째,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자. 여러분은 하루 중 얼마나 많은 시간을 앉아서 보내시나요? 나이가 들수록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있지는 않나요? 많은 사람들이 운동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지만 일상의 바쁨이나 귀찮음 때문에 소파나 의자에 앉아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의 절반 이상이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신체 활동 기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장시간 앉아있을 때 어떤 건강 문제가 발생할까요? 연구에 따르면 앉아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심혈관 질환, 비만, 당뇨병, 그리고 우울증과 같은 다양한 질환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병 발병 위험이 50% 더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장시간 앉아있으면 혈액순환도 저하되어 하지 정맥류 같은 문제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통계는 우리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켜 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일상에서 조금씩 움직임을 늘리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75세의 할머니인 김 씨는 매일 아침 30분간 산책을 합니다. 이웃과 이야기하거나 경치를 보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가벼운 운동을 하고 친구들과 시간을 보냅니다. 이처럼 작은 실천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장수하는 어르신들의 공통된 특징 중 하나는 신체 활동을 일상에 자연스럽게 포함하는 것입니다. 80세 할아버지 한 분은 매일 오후에 정원에서 꽃을 가꾸며 신선한 공기도 마시고 운동도 합니다. 또 다른 분들은 주말마다 친구들과 체조를 하거나 가벼운 운동을 즐깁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면 건강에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미국의 심리학자 로젠버그 박사는 신체 활동이 뇌 기능을 개선하고 우울증과 불안을 감소시킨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움직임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에너지를 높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짧은 산책 후 기분이 좋아지거나 활력이 생기는 경험이 있으셨을 겁니다. 신체 활동은 단순히 몸 건강을 넘어 정서적인 안정과 행복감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일상 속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활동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설거지를 하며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정리하면서 몸을 움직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친구와 산책을 하거나 간단한 요가 수업에 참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최근에는 집에서도 따라할 수 있는 온라인 운동 강좌도 많아 접근이 편리해졌습니다. 60대 이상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 속에서 조금씩 움직이며 삶의 질을 향상시켜 보세요. 오늘부터라도 작게 시작해 보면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둘째, 말을 줄이자. 나이가 들수록 대화가 길어지고 자녀나 손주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됩니다. 경험이 많아지면 이야기할 거리도 많아지는 것은 자연스럽지만 때로는 모른 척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고 싶은 말을 줄이지 않으면 잔소리나 간섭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잔소리는 자녀와 손주들의 반발을 사고 세대 간 갈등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젊은 세대는 자율성을 중시하며 어른들의 조언을 부담스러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가치관을 가진 어르신과 현대적인 생각을 중시하는 젊은 세대 사이에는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스스로 경험을 통해 배우길 원하며 이를 간섭 없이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이로 인해 대화가 갈등으로 변하고 서로의 관점을 이해하기 어려워집니다. 진정한 지혜는 나이가 많아질수록 자신의 본능을 잘 다스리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 들면서 나도 모르게 자주 하게 되는 나쁜 네 가지 말 습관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줄여야 할까요? 첫째, 잔소리를 줄이세요. 사소한 일에 대해 말이 많아지면서 잔소리가 늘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대화 습관을 돌아보고 불필요한 잔소리를 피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반복하는 말을 줄이세요. 나이가 들면서 한 번 했던 이야기를 여러 번 반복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대화를 나눌 때 이전에 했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푸념을 줄이세요. 노년기에 접어들면 경제적 문제나 건강 문제로 하소연할 기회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푸념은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고 그들과의 대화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넷째, 고집을 버리세요. 나이가 들면서 고정관념이 생기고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생각을 존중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연장자 의식이 강할수록 의사소통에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겸손한 마음으로 다양한 의견과 가치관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노년층과 청소년 간의 갈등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대화는 세대 간의 간극을 좁히고 관계를 강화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가 건강한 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말의 양을 줄이고 듣는 자세를 기르는 것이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셋째, 탄수화물을 줄이자. 나이가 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음식에 대한 욕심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들은 간단한 식사로 끼니를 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찬 몇 가지와 밥, 김치 정도로 식사를 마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죠. 자녀나 다른 가족과 함께 식사할 때보다 간편하게 식사를 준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습관이 지속되면 필수 영양소 섭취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탄수화물 섭취는 충분히 하고 있지만 단백질과 필수 영양소는 부족한 상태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많은 노인들이 하루 섭취하는 칼로리의 대부분을 탄수화물에서 얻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체중 증가와 더불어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단순히 음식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식품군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갖기 위해 세 가지 원칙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가져보세요. 나이가 들면 식사 패턴이 불규칙해지기 쉬워집니다. 종종 식사를 거르거나 끼니를 대충 때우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규칙한 식사는 영양소 섭취의 불균형을 초래하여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은 신진대사와 소화 능력이 저하되기 때문에 정기적인 식사가 더욱 필요합니다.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면 우리 몸은 그 리듬에 적응하여 신진대사가 원활해지고 각종 체내 기능이 최적화됩니다. 규칙적인 식사는 하루의 생활 패턴을 정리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아침 8시에 아침 식사를 하고 정오에 점심을 먹으며 저녁 6시에 저녁을 먹는 일정한 식사 습관은 몸의 리듬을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이 습관은 신체가 필요한 영양소를 적절히 흡수하도록 돕고 과식이나 편식을 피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에서도 규칙적인 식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정해진 시간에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노인의 영양 상태 개선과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한국영양학회와 세계보건기구 역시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권장하며 이러한 식사 습관이 건강한 노후를 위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둘째, 식단에 단백질을 충분히 포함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일상생활에서 활동성이 감소하고 넘어지거나 다치는 위험이 커집니다. 따라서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노인의 신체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생선, 닭고기, 두부, 콩 등 다양한 식품에서 단백질을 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필수 아미노산을 제공하며 특히 근육의 성장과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단백질은 면역력을 높여줘서 감염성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아침에는 스크램블 에그를 곁들이고 점심에는 닭가슴살이나 두부를, 저녁에는 생선이나 콩을 포함하여 단백질 섭취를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섭취는 단순히 근육량 유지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단백질이 부족할 경우 피로와 체중 감소를 경험할 수 있으며 이는 노인의 전반적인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면 에너지원이 안정적으로 공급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피로를 줄이고 활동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셋째, 불필요한 약물 섭취를 줄이는 습관을 기르세요. 나이가 들수록 신체 곳곳에 통증이나 불편함이 생기고 이로 인해 약물에 의존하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그러나 약물 의존은 장기적으로 위장이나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통증 완화를 위한 진통제는 장기 복용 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많은 노인들이 인터넷에서 정보를 얻어 보충제를 구입하고 과다 섭취하는 경우도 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분별한 보충제 섭취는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D 같은 경우는 햇볕을 쬐거나 기름진 생선을 통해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을 하며 햇볕을 쬐면 비타민 D가 자연적으로 생성되며 연어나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약물 대신 건강한 식습관으로 필요한 영양을 보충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약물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연식품을 통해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채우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필요한 경우에만 약을 복용하는 지혜로운 습관을 통해 몸의 부담을 줄이고 노년을 더 건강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넷째, 욕심을 줄이자. 욕심을 줄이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삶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욕심을 가지며 때로는 더 많은 것을 바라기도 합니다. 이런 욕망은 우리를 발전시키기도 하지만 과하면 삶의 불안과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오랜만에 만난 한 선배와 서로의 근황을 나누며 저는 욕심에 대해 다시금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선배는 은퇴 후 여유 자금으로 부동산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성공 사례를 보면서 자신도 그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그는 자신이 투자한 부동산의 가치가 오르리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부동산 시장은 불안정해졌고 그는 점점 늘어나는 손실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그 선배는 이로 인해 심리적 불안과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어떻게 손실을 만회할지 매일 고민해야 했습니다. 나이가 든 지금 안정적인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했다고 합니다. 젊었을 때의 실패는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 수 있지만 나이가 든 후 겪는 실패는 회복하기 어려운 고통을 가져다 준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욕심을 줄이고 평온한 일상을 즐기기로 결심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시간, 자연 속에서의 산책, 일상의 작은 행복이 그에게는 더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욕심은 끝없는 갈증을 낳지만 마음을 비우고 현재에 만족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 선배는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욕심을 조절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는 삶의 방식을 배웠습니다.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무리하기보다 현재 가진 것에서 평안을 찾으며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그 선배의 이야기는 나이가 들수록 욕심을 조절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 줍니다. 젊을 때는 실패를 경험하며 더 나은 기회를 찾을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러한 실패는 삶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하기보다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며 평온을 유지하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과도한 욕심은 불안과 스트레스를 가져올 뿐 아니라 삶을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반면 욕심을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은 노년의 행복을 위한 중요한 열쇠입니다.
욕심을 줄이고 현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그것이야말로 나이가 들어갈수록 필요한 삶의 지혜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욕심을 부리지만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자신이 진정으로 행복한지 그리고 가진 것에 만족하는지입니다. 선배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 역시 욕심과 삶의 균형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안정된 삶을 소중히 여기고 과도한 욕망을 줄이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항상 더 나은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하지만 그것이 반드시 행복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물질적인 것보다 마음의 평안과 가족, 친구와의 소중한 관계, 일상의 소소한 순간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됩니다. 욕심을 줄이고 현재에 감사하며 평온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야말로 나이가 들면서 필요한 행복의 길입니다. 다섯째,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자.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삶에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진정한 친구는 한 병만 있어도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며 살아가지만 친구의 수가 많다고 해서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진정으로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저 역시 젊었을 때는 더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네트워크를 넓히려 애썼습니다. 동창 모임, 직장 회식, 이웃과의 모임 등 다양한 사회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주말마다 경조사에 참석하며 사람들과의 관계를 지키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관계들에 점점 피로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겉으로만 친한 관계보다는 진정한 친구가 누구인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 건강 문제로 큰 어려움을 겪으며 도움을 청했지만 정작 함께 해준 사람은 극소수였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에만 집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우선 연락처부터 대대적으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름만 알고 있거나 더 이상 연락이 없는 사람들의 연락처는 과감히 삭제했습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로 한때 친했지만 지금은 거리를 둬도 괜찮은 사람들과는 자연스럽게 관계를 끊어냈습니다. 그 결과는 매우 긍정적이었습니다. 불필요한 만남에 시간을 쏟지 않게 되었고 심리적으로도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이제는 소수의 사람들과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규모 모임에 빠지지 않으려 애썼지만 이제는 정말 친한 몇몇 친구들과 소규모 모임을 갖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즐깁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전화기에 저장된 수많은 연락처 중에서 실제로 자주 연락하며 진심으로 교류하는 사람은 몇이나 되나요? 이름만 기억하고 연락이 끊긴 사람들과 억지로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요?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마음을 비우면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불필요한 경조사나 대규모 모임 대신 간단한 메시지나 작은 선물로 마음을 전하고 절약한 시간과 에너지를 진정한 친구들과 보내는 데 쓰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관계 정리는 단순히 연락처를 삭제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집중할지 재정립하는 과정입니다. 진정으로 나를 이해하고 힘들 때 함께 해줄 사람에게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양보다는 질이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많은 사람과 얕은 관계를 유지하기보다 진정으로 의미 있고 깊이 있는 소수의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야말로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간직해야 할 것은 양이 아닌 질입니다. 지금까지 노후에 행복하게 살기 위해 줄여야 할 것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일상에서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말을 아끼며 탄수화물과 욕심을 줄이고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함으로써 우리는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결국 행복은 외부 환경보다는 우리의 선택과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노후는 새로운 시작이자 자신을 돌아보고 소중한 것들에 집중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줄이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에 집중하게 된다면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줄여야 할 것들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며 긍정적인 변화를 체험하고 주변과의 관계도 더욱 깊게 다져보세요. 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모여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노후의 행복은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 길을 향해 나아가며 건강하고 즐거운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지만 소중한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